네, 13페이지 들어왔습니다. 보시면요. X의 값이 한없이 커지는 것을 기호 이렇게 무한대죠. 이렇게 나타내고 그 다음에 x가 그렇죠. 무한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표현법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무한대라고 읽는다. X의 값이 음수이면서 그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는 것을 그렇죠. X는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나타낸다. 그러니까 수직선이 있으면 0을 기준으로 저 멀리 있는 애들 무한대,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애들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하죠. 좋습니다. 그 다음에 fx에서 x의 값이 한없이 커지거나 x의 값이 음수이면서 그 절대값이 한없이 커질 때 fx의 극한을 알아보자. 뭐로 알아봐? 자, 극한. 극한은 그래프로 알아보는 겁니다. 그래서 fx는 x분의 1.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림인데 x의 값이 무한대로 가고 있어. 그러면 x의 값이 무한대로 들어가면 이 값 자체, 다시 말하면 높이는 어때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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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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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지고서 점점 점점 가서 어디를 향해서 간다? 0을 향해서 가는 거죠. 0은 아닌데 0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고 하면요. 점점 점점 가고 있어요. X의 값이 점점 점점 가면 x분의 1의 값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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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그렇죠. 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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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요. 좋습니다. 다음에 기호로는 limit x가 무한대로 들어갈 때 fx가 L, 그러면 요 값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또 바라봅니다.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 fx를 x분의 1로 설정했다라고 한다면 얘는 0을 향해서 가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도 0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조금 자세히 한다면은 0은 0인데 0보다 조금 커. 그 다음에 0은 0인데 0보다 조금 작아. 네, 요렇게. 요거는 부호는 플러스고요. 요 부호는 네, 마이너스의 값이죠. 어차피 작은 값이지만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문제 2번 바라보겠습니다. 문제 2번 보시면요. 짜잔. 요거 다음 뭐야? 다음 극한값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구하여라. 자, X축이 있고요. Y축이 이렇게 있으면 먼저 요거 한번 봐봐. 마이너스 x분의 1이라는 것은 그래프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는 거죠. 이런 형태의 그래프. 요거 이해하시죠? 그런데 그게 플러스 2, 이만큼 올라갔어. 얘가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요 위로 올라가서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거죠. 얘가 하나, 둘, 이만큼 올라가서 그렇죠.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거죠. 다시 봐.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가 Y축이고요. 자, 요 점이 2야. 됐어? 요렇게 움직이는 것이고, 이렇게 됐을 때 봐봐. X가 무한대로 간다. X가 무한대로 간다. 그럼 얘는 어디를 향해서 가죠? 그렇죠. 이 높이는 어디를 향해서? 2를 향해서 가는 것이다. 그래서 얘는, 이거는 정답이 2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래프를 이용해서 그려봤습니다. 다음에 얘를 한번 봐봐. 요거는 그 설명을 요렇게 잡아야 돼. 어떻게 되냐면 y는 x분의 1이라는 걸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돼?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죠. 요런 형태의 그림이 되는데 잘 봐. 여기에 절대값 x를 썼어. 그러면은 이 x값, 절대값 x를 썼다라는 것은 요 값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요쪽으로 오는 거죠. 요 값은 여기로, 요 값은 여기로. 그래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요런 모양을 띠고 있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좋았어. 그런데 이 그래프에서 y는 x 대신에 x-1의 절대값을 썼어. 이 말은 뭐야? 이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했다. 그러니까 축이 여기서 이렇게 보세요. 얘가 얼마야? 얘가 x는 1이죠. 요걸 기준으로 해서 그래프가 으이샤 요렇게, 그래프가 으이샤 요렇게 떨어지는 요런 그래프가 되는 것입니다. 자, 보세요. 얘는 무슨 축? X축. 얘는 무슨 축? 네, Y축이 됩니다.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무한대 이쪽으로 쭉 가고 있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까 얘는 점점 점점 가니까 어딜 향해서? 그렇지, 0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래서 얘는 0이 답이 되겠습니다. 13페이지 끝났고요. 자, 14페이지 마저 보겠습니다. 쉬우니까 빨리 봅시다. 14. 읽어만 보세요. 네. 함수 fx가 x의 값이 a가 아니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가 어느 값에도 수렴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 fx는 발산한다 라고 한다. 발산. 그러니까 어떤 값에 들어가지 않는 거야. 그 예를 한번 들어봐 드리겠습니다. 어떤 얘기냐면요. 보세요. 발산이라는 거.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요쪽에서 봅시다. limit fx가 x제곱 분의 1이다 라고 써 있으면은 요 그림은 어떻게 되냐면 그냥 봐. 요 그림은 자, 요거는 그림이 요런 형태가 되는 거야. 으이샤 해서 요렇게 돼 있고 요 점에서 요렇게 돼 있는 거야. 요건 x축이고 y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봐봐. 그래프에서 x의 값이 0이 아니면서 0이 한없이 가까워 온다. 자, 0이 아니면서 0이 아니면서 0이 한없이 가까워 오고 있다라는 것은 이 값이 어때요? 점점 점점 그렇죠. 위로 올라가고 있죠. 얘도 이쪽으로 온다면 점점 점점 위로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니까 결국은 뭐냐면 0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이 fx의 값은 한없이 커진다라는 거야. 그럼 봐봐. X의 값이 0이 아니면서 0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한없이 커지거나 또 여기 마이너스 붙이면 뭐예요? 한없이 작아지거나 그런 형태가 되고 있을 때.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되어 있는 요 그래프가 y는 절대값 x 요거, 아니, 그러니까 x제곱 분의 1 요런 형태가 되잖아. 그러면 얘를 요렇게 뒤집어 버렸어. 좀 내 귀찮아서 요렇게 했는데 요렇게 되면은 y는 마이너스의 x제곱분의 1이 될 거 아니겠어? 그러면 얘가 0으로 오면은 얘는 밑으로, 그쵸? 밑으로 쭉 밑으로 내려가죠. 그러니까 어떤 이것이 어떠한 특정한 값이 아니라 계속해서 커지거나 계속해서 또는 뭐 작아지거나 뭐 이런 애들 아니겠습니까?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발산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값에 탁 들어오는 거 아니면 그냥 다 발산이 되는 거야. 그리고 가끔 또 이런 애들이 있어. 어떤 거가 있냐면 어떤 값이 뭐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렇게 계속 반복된다. 이것도 발산입니다. 자, 14페이지 끝났고요. 그럼 자, 15페이지 볼게요. 빨리 봅시다. 15페이지. 예를 들어 이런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됐을 때 x제곱분의 1 그러면 0으로 간다 이거야. 그럼 무한대. 아까 했던 거 요거 보이죠? 이렇게 됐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왔어. 그럼 슉 슉 올라가니까 네, 무한대로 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이너스 x제곱이면 네, 그림 이렇게 그린다라고 했어. x축. 그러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면 이렇게 이렇게 오니까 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것이다. 그 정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바쁘게 합니다. 자, 문제 3번 바라보겠습니다. 문제 3번. 얘를 우리가 바라보면요. 이거는 봐봐. y는 x분의 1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으이샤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는 건데 잘 봐. 여기에 절대값이 빵 칠해져 있어. 그러면은 얘를 갖다 어떻게 한다고? 그렇죠. 살짝 지우고 지우고 얘를 위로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건데, 그 다음에 봐. X 대신에 뭘 썼어? x 플러스 1을 썼죠. x 대신에 x 플러스 1을 썼다는 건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여기 뭐예요? 여기. 네. 요 점으로 왼쪽으로 한 칸 옮겨간 거야. 왼쪽으로 한 칸 옮겨갔으니까 내가 그 그림을 그리면 요렇게 으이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렇게 들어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자, 이게 x축이야. 그 다음에 얘가 y축이야. 지금 그림을 똑바로 바라봅니다. 얘가 y축이야. 그리고 자, 이제 우리 뭘 물어봤어요? x가 뭐로 갔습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1을 향해서 가고 있어. 마이너스 1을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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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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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향해서 가? 어디를 향해서 가긴 어디를 향해서 가? 무한대를 향해서 네, 아주 높게 가고 있습니다. 됐죠? 그림을 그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요 그림도, 자, 2번 그림도 마저 한번 그려볼게요. 문제 보세요. 자, 여기가 X축, Y축 선명하게 보여야 될 텐데, 자, X축, Y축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기서 자, 먼저 요거부터 한번 보세요. 요렇게 돼 있으면요, 절대값 x분의 1이잖아. 그럼 그림이 어떻게 돼? 으이샤, 여기서 으이샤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 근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으이샤, 요점 지나고 으이샤 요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을 지워, 이쪽을 지워, 이쪽을 숑숑숑 숑숑 지워.
지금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1이야. 플러스 1이면 얘가 한 칸 위로 살짝 올라와야 되겠죠. 자, 올라온 애를 그립니다. 요 점이 올라왔어. 그래서 그림이 요 점을 딱 지나면서 이렇게 그려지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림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되는 거야. 근데 뭐래? X가, 그렇지. limit x가 0으로 가는 거야. 0으로 이쪽을 향해서 오시고 옵니다. 그럼 오니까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고. 아이, 뭐야 이거. 네, 그렇죠. 마이너스 무한대 되겠습니다. 요 정도 하면 되겠죠. 네, 그림을 잘 그려드렸습니다. 다음 요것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그냥 읽어봐. 그리고 좀 안 되면 네, 나한테 얘기해 보시고요. 다음에 다음 극한을 그래프를 이용하여 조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그림을 한번 빠르게 그려봅니다. 어떤 그림이냐 봅시다. 여기서 자, 마이너스 3x의 제곱이라는 것은 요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한 칸 갔을 때 세 칸씩 떨어지는 바로 이러한 그림이죠. 근데 플러스 1이 됐어. 플러스 1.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플러스 1에서 한 칸 갔을 때 세 칸, 요렇게 한 칸 갔을 때 세 칸 떨어지는 바로 요러한 그림이 나오는 거야. 이게 x축이고 요렇게 됐을 때 얘가 y축일 때 이렇게 됐는데 뭐라고 써 있어? limit x가 무한대로 들어가는 거야. 무한대 이쪽으로, 무한대로 이쪽으로 가는 거야. 점점 점점 이쪽으로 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밑을 향해서 가니까 얘는 답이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써주시면 돼. 됐어? 다음에 이번엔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어떻게 봐? 어떻게? 네, 이거 볼 것도 없죠? 그냥 1-2x 얘를 뭐로 놔버려? 0으로 놔버려. 그러니까 2x는 1, x가 얼마야? 2분의 1이야. x가 얼마라고? 자, 1이면 2분의 1. 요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그림이 그려지겠죠. 잘 봐. 내가 이 그림을 어떻게 그리냐면 이거는 얘는 이렇게 그린 거야. 루트 잘 봐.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2분의 1 이런 식으로 그리는 거야. 자, 요거 그러니까 y는 루트 마이너스 2x라면 그림이 얘가 마이너스니까 그래서 그림이 이런 형태로 움직이는 거야. 이런 형태로. 여기까지 돼? 다시 한번 그림이 이런 형태로 움직이는데 그게 오른쪽으로 2분의 1칸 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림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으이샤 요렇게 떨어지는 그림이야. 너는 누구니? 네, 저는 2분의 1입니다. x, y 이렇게 되어 있을 때 문제는 뭐야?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면 이쪽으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어때요? 그쵸? 이게 점점점 높아져서 그렇죠. 어디를 향해서 간다? 네, 무한대를 향해서 가고 있다. 요 정도 그리면요. 네, 완벽하게 맞춘 겁니다. 일단 15페이지 끝.